여러분은 왜 아직도 돈 때문에 걱정일까요? 왜 매달 통장은 바닥이고, 왜 월급은 들어오자마자 사라지고, 왜 모아둔 돈은 늘 쥐고만 있으면 줄줄 새고, 좀만 여유 생기려고 하면 꼭 갑자기 일이 터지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반복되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하죠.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안 풀릴까? 나 진짜 돈 복 없는 팔자인가? 그래도 언젠간 좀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데 말이죠. 지금부터 인생닥터가 드릴 이 이야기를 듣게 되면 당신은 아마 더 이상 그렇게 말할 수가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지금 당신이 살아가고 있는 이 돈 없는 현실은 누가 만들어준 것도 아니고 경제 탓도 시기 탓도 아닙니다. 전부 다 여러분이 만든 겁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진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이란 건 은행에 있는 거고 내 통장 잔고에 따라 있고 없고가 정해진다고요. 세상이 어렵고 경제가 침체고 금리가 어떻고 내가 하는 일이 돈 되는 분야가 아니니까 당연히 돈이 없다고요. 맞는 말 같죠? 하지만 이 모든 생각은 사실 착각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지금 당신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세상도 그렇게 보이고 통장도 그렇게 되어 있고 인생 전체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돈은 외부에 있는 게 아닙니다. 돈은 언제나 의식의 그림자로 존재합니다. 당신이 풍요를 느끼면 돈이 따라오고요. 당신이 부족을 믿으면 돈은 멀어집니다. 이 말이 어렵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의식이 곧 현실이 된다는 아주 정확하고 무서운 현실의 작동 원리입니다. 한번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지금 진짜 돈을 갖고 있는 느낌 속에 살고 있으신가요? 아니면 늘 모자라다, 불안하다, 이러다 큰일 나겠다, 그런 느낌 속에 머물러 있으신가요? 여러분이 뱉는 말, 요즘 너무 힘들어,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이지? 이번 달도 빠듯하겠다. 이 말들은 그냥 습관이 아니라 당신의 잠재의식에 명령어처럼 새겨지고 있는 현실 설계도입니다. 나는 가난하다 라는 말은 감상이 아닙니다. 그건 선언이고 창조 명령입니다. 의식은 그 말을 듣고 그 느낌에 맞는 파장을 만들고 그 파장에 딱 들어맞는 현실을 성실하게 고스란히 당신의 눈앞에 펼쳐줍니다. 그러니 돈이 안 들어오는 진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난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당신의 현재를 그리고 앞으로의 현실을, 인생까지 정해버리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혹시 자석이 왜 쇠붙이를 끌어당기는지 아시나요? 자석은 무언가를 원해서 끌어당기는 게 아닙니다. 그냥 자기 안에 특정한 배열이 잡혀있기 때문에 그 자체로 끌려오는 거예요. 우리는 돈을 얻기 위해 너무 애씁니다. 더 벌어야 하고 더 아껴야 하고 더 조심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렇게 해도 마음속에서 나는 부족하다 라는 진동을 계속 내고 있다면 당신은 절대 그 부족의 진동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돈이 오지 않는 건 능력이 부족해서도 노력이 부족해서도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안의 진동이 돈을 밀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미 모든 걸 가진 사람처럼 느끼는 순간 그 느낌이 여러분의 자기장을 바꿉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 진동에 반응해 아, 이 사람은 부자니까 부자에게 어울리는 상을 만들어줘야겠다 하며 돈을, 기회를, 도움을 하나씩 하나씩 보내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진짜 부자는 먼저 갖고 있는 감정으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돈을 끌고 옵니다. 여기까지 듣고 이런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래, 다 알겠어. 근데 도대체 어떻게 해? 돈이 없는데 어떻게 부자처럼 느끼냐고. 그 질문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요, 이 질문 안에서 이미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못 느껴. 이 말은 이렇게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현실이 바뀌어야 감정이 바뀐다. 이게 지금 대부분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가짜 전제입니다. 돈이 들어와야 안심하지. 통장이 채워져야 풍요롭지. 빚이 없어져야 웃지. 그래야 행복한 거지. 그런데 이 순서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진짜 순서는 거꾸로입니다. 먼저 감정이 바뀌고 그 감정이 현실을 바꿉니다. 이게 바로 네빌 고다드의 저서 나는 그것이다 에서 말하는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당신이 어떤 감정 상태를 머물러 있느냐에 따라 그대로 당신의 현실을 조율됩니다. 그럼 어떻게 그 감정에 들어가냐고요? 아주 간단한 연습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눈을 살짝 감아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통장에 삼억이 있다면 혹은 오억이 있다면 나는 오늘 뭐부터 할까? 아무 걱정 없이 쓰고도 남을 돈이 있다면 나는 지금 어떤 표정으로 앉아 있을까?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살 수 있다면 나는 어떤 말투를 쓰게 될까?
이 질문 하나하나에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느껴보는 것만 하시면 됩니다. 감정은 연기에서 시작됩니다. 표정부터 바꿔보세요. 가진 자의 미소를 하루에 한 번이라도 지어보세요. 걸음걸이, 말투, 호흡, 앉는 자세, 그 모든 걸 이미 가진 자의 느낌으로 연출해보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진심이 아닙니다. 진심은 나중에 따라오니까요. 처음엔 어색할 거예요. 나 무슨 헛소리 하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해보세요. 여러분의 행위가 느낌을 유발합니다. 느낌이 진동을 바꿉니다. 진동이 현실을 바꿉니다. 이게 바로 나는 그것이다의 진짜 작동 원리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말은 쉽지. 내 현실은 진짜 너무 어렵다고. 당장 돈이 없다고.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실제로 그런 삶 속에서도 바뀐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이건 제가 아는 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마흔아홉 살, 아이 하나 키우는 싱글맘. 남편 없이 혼자 아이 키우면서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이었다고 하셨죠. 아침엔 아이 도시락을 싸고, 점심엔 편의점 아르바이트, 저녁엔 동네 아이들 과외 수업. 몸이 세 개라도 모자랐다고 합니다. 그분의 하루를 딱 두 글자로 말하자면 불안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번 돈으로 내일 쓸 돈을 걱정해야 했고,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면 병원비부터 쪼개야 했습니다. 그런 그분이 어느 날 너무 지치고 너무 괴로워서 유튜브 알고리즘에 뜬 인생닥터의 리치 시크릿 영상을 그냥 틀어봤답니다. 솔직히 처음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딱 한 문장 마음에 콱 박혔다고 하더군요. 내가 지금 믿는 것이 나의 현실이 된다. 그 순간 울컥했다고 합니다. 내가 믿고 있는 이 두려움, 내가 매일 되뇌는 안 될 거야. 그런 말, 그게 내 인생이 어렵게, 아주 어려운 난이도로 만들고 있었구나. 그날 밤 처음으로 이불 속에서 조용히 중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괜찮아질 거야. 돈이 나를 피해 다니지 않아. 나는 이미 풍요 속에 있어. 나는 그것이야. 누가 들으면 웃을까봐 몰래 이불 덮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내가 풍요로움의 상태임을 느끼려 했죠. 그렇게 느낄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기 시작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일 년 말투가 바뀌고 걸음이 바뀌고 미소가 생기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같이 과외하던 아이 엄마가 조용히 물었대요. 혹시 선생님 그런 뭐 프로그램 같은 거 따로 하시나요? 이야기를 너무 잘해주시고 아이가 선생님 수업 들으면 마음이 편해진대요. 그녀는 아, 이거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이후로 그녀는 엄마들 대상으로 감정 코칭, 공부법, 프로그램을 소소하게 시작했고요. 입소문이 나면서 정식으로 오프라인 스터디까지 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요, 오히려 그때보다 일은 덜 하고 한 달에 육백에서 칠백 가까이 꾸준히 벌고 있으십니다. 그분이 그랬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바꾼 게 없어요. 그냥 내가 가진 감정을 바꿨을 뿐이에요. 맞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바꾼 게 아닙니다. 감정을 바꿨고 믿음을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현실이 자연스럽게 따라왔습니다. 마치 자석처럼 말이죠. 우리 대부분은 반대로 살아갑니다. 현실이 바뀌어야 감정이 바뀐다고 믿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죠. 이제부터는 순서를 바꾸세요. 감정부터 바꾸고 느낌부터 정렬하세요. 그게 돈을 끌어당기는 첫 걸음입니다. 우리 소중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소중한 여러분은 더 이상 부족한 존재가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진짜 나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마음속에 말 못하는 현실과 두려움이 있다면 지금 댓글에 나는 그것이다 한 줄 남겨보세요. 그 선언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들으신 여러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얼마나 애써 오셨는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오셨는지 이 영상을 만들며 내내 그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처한 현실이 아무리 답답하고 아무리 무너져 있다 보여도 그건 여러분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지금까지의 감정과 믿음의 파장이 외부에 투영된 잠깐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그림자가 진짜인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가난한 나, 힘없는 나, 안 되는 나, 매번 뒤처지는 나. 하지만 그 모든 나는 진짜 내가 아닙니다. 진짜 나는요, 그 모든 조건 이전에 존재하는 잠재의식이고 바로 그 잠재의식 안에 무한한 가능성과 부와 사랑과 자유가 이미 다 들어있습니다. 그걸 다시금 제게 깨닫게 해준 책이 있습니다. 바로 네빌 고다드의 나는 그것이다 입니다. 처음엔 이 말이 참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나는 그것이다. 도대체 뭐가 그것이라는 거지? 무슨 허무맹랑한 말 같았죠. 그런데 점점 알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존재 그 자체에 대한 궁극의 확언이자 현실을 바꾸는 창조의 문장이었습니다. 나는 그것이다. 이 말은 나는 이미 그것이 되었다는 선언이고 내가 믿는 그것이 바로 나다 라는 확증입니다. 나는 가난이 아니다. 나는 실패가 아니다. 나는 조건이 아니다. 나는 존재다. 나는 지금 여기에서 이미 충분하고 이미 가능하고 이미 모든 것을 가졌다.
이 한 문장 안에 모든 답이 들어있었습니다. 여러분, 부를 끌어당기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그 부가 이미 나의 일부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나는 그것이다. 그 부유한 존재가 이미 나라는 걸, 그걸 믿고, 그걸 느끼고, 그걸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 순간부터 돈은 결과가 됩니다. 더 이상 갈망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존재의 그림자처럼 따라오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 진짜로 바꿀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준에 맞춘 삶이 아니라 진짜 나의 느낌대로, 진짜 나의 파장대로, 존재의 본질에 맞춰 사는 삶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나는 모든 것을 애써야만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나를 계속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결핍 속에 머무를 필요가 없다는 걸요. 나는 그것입니다. 나는 이미 가진 자입니다. 나는 이미 사랑받고 있으며 나는 이미 존중받고 있고 나는 이미 돈이 오는 구조를 내 안에 갖춘 존재입니다. 이 말이 그냥 말이 아닌 감각으로 느껴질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현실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여러분은 분명 잘 될 사람입니다. 아니, 이미 그런 운명을 가진 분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태어나도 됩니다. 그 어떤 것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는 작은 불씨가 되기를 인생닥터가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